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이번 영상은 테스트 서버에서는 깡패 같은 성능으로 많은 기대를 하고 있었지만 본 서버에서 급격하게 약해져 인기가 팍 식어버린 액트 용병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이 점 사 패치에서 액트 오 용병 엄청 좋아졌다고 하지 않았나요?
네, 맞습니다. 분명 테스트 서버에서 여러가지 테스트를 해보고 플레이를 했을 때 액트 오 용병이 굉장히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죠. 이 점 사 최종 패치 노트에서도 액트 오 용병 부분에서 별다른 내용이 없어서 똑같이 강력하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ladder 원이 오픈하고 나서 액트 오 용병을 활용한 플레이를 소개하려고 했는데 제가 테스트 서버에서 플레이했던 것과는 너무나 차이가 커서 무엇이 바뀐 걸까 생각을 해보고 테스트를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의심해본 건 ladder mob이 스탠 몹보다 체력이 높아서인가? 입니다. 원래 레거시에서 ladder의 몹들은 스탠의 몹들보다 체력이 높은 걸로 알려져 있는데 레저렉션 패치 노트에는 적혀있지 않지만 이게 적용이 돼서 그런가 싶더라고요. 이를 테스트하기 위해 일단 액트 용병을 똑같은 템 세팅으로 테스트 서버 싱글 플레이와 본 서버 싱글 플레이를 비교해보았습니다. 아이템 세팅은 안다 뚜껑에 갑옷은 입지 않고 무기는 에테 그레이트 포렉스 통찰 똑같은 걸로 껴줬습니다. 데미지는 둘 다 동일하게 맥댐 이천팔백오십사입니다. 기준 몹은 호카네고 산지 웨이 위에 유닉 몹 엘드리치와 주변 몹으로 했어요. 테스트 서버 싱글에서는 평균적으로 약 두 번에서 세 번 히트가 되어야 몹이 쓰러지고 본 서버 싱글에서도 평균적으로 약 두 번에서 세 번의 히트가 되어야 몹이 쓰러지네요. 혹시 몰라서 본 서버 멀티플레이에서도 테스트를 해봤는데 똑같은 템 세팅을 할 수는 없어서 최대한 데미지를 비슷하게 맞춰 본 서버 멀티플레이와도 비교를 해봤지만 역시나 비슷하게 평균적으로 세 번에서 네 번 히트가 되면 몹이 쓰러졌습니다. 액트 용병 성능으로 봤을 때 테섭과 본섭의 차이가 일단 그렇게 크진 않았어요. 자, 그렇다면 액트 용병을 완전 똑같은 템 세팅으로 테스트 서버 싱글 플레이와 본 서버 싱글 플레이를 비교해볼게요. 아이템 세팅은 뚜껑은 유닉 그림엘름, 갑옷은 에테 그레이트 어버크작 연기, 무기는 페이지작 신규 루너드 불그레이즈를 두 개 껴줬습니다. 테스트 서버 싱글 플레이에서는 평균적으로 약 여섯 번에서 열 번 히트가 되어야 몹이 죽는데 본 서버 싱글 플레이에서는 약 열 번에서 스무 번이 히트가 되어야 몹이 죽더라고요. 이건 액트 용병으로 테스트했을 때와는 다르게 분명히 큰 차이가 있죠. 따라서 액트 오 용병만의 무언가가 변경되었다는 게 확실합니다. 액트 오 바바 용병의 성능 하락은 바로 이 패치 노트의 버그 수정인 것으로 예측됩니다. 패치 노트를 확인해보면 버그 수정 중에 게임 플레이 부분을 보면 이런 문구가 있습니다. 용병 공격력 보너스가 일관되지 않게 적용되던 문제를 수정했습니다. 무기를 장착하지 않았을 때 공격력에 가장 큰 영향을 줍니다. 해외 영상을 보면 쌍수용병에게 무기를 한 개만 착용해줘도 양쪽에 낀 효과가 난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이게 버그였고 이러한 버그로 인해 테스트 서버 액트 오 쌍수용병이 강력했던 것이고 이 버그가 수정됨에 따라 액트 오 용병의 성능이 급 하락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다면 액트 오 쌍수 용병은 쓸 수 없는 건가요?
그래도 쓸 수는 있습니다. 다만 액트 오 쌍수용병을 맨땅 육성 중에는 사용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여요. 일단 가성비가 정말 별로고요. 아이템 세팅이 되지 않았다면 쌍수용병은 데미지가 너무 부족해서 오로지 탱커 역할밖에 하지 못합니다. 제가 테스트 서버에서 플레이했을 때는 이번 ladder의 신규 룬워드인 불굴의 의지를 페이지 블레이드에 만들고 나머지는 룬워드 강함을 아무 칼이나 만들어 장착해도 충분히 플레이할 수 있을 정도였는데요. 아까 테스트한 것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페이지작 불굴의 의지를 쌍으로 껴줘도 엘리트 등급 포람에 만든 통찰을 껴준 준영이보다 딜이 안 나옵니다. 따라서 맨땅 육성 중에는 그냥 준영이를 쭉 써주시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이 돼요. 그렇다면 액트 오 용병을 언제 써야 하나, 누가 써야 하나에 대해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액트 오 용병이 가성비가 별로라고는 했지만 그나마 가성비 템 세팅을 소개하겠습니다. 뚜껑은 무조건 귀염의 얼굴, 일명 길리엄 뚜껑을 추천드립니다. 쌍수용병은 광분을 통한 빠른 공격 속도가 강점이기 때문에 길리엄 뚜껑으로 강타 확률을 높여 강타를 많이 때리게 하는 게 가장 좋았어요. 게다가 깨알 치명적인 공격도 있어서 가끔 터지는 크리티컬도 쏠쏠하죠. 바바리안의 대체 불가 뚜껑인 슬가는 스탯과 피흡, 스킬 등을 올려주는 것은 좋지만 길리엄의 강타가 있고 없고 차이가 너무 심해서 데미지를 위해서는 길리엄을 껴주는 게 훨씬 낫다고 판단이 됩니다. 만약 나는 용병이 최대한 안 죽었으면 좋겠다 싶으시면 그냥 슬가를 포함해서 피흡이 붙은 뚜껑들을 착용해주세요. 갑옷은 저항이 붙고 방어력이 높은 갑옷들을 추천드립니다. 쌍수용병 패시브 중에 철갑 피부가 있는데 이 스킬로 인한 방어력 뻥튀기가 꽤 쓸만하여 방어력이 높은 아이템들의 효율이 좋습니다. 룬워드 중에서는 도, 유니크 중에서는 가능하면 무형으로 된 갑옷들 중에서 저항과 방어력이 높은 뭐 예를 들면은 두리엘의 껍질 같은 갑옷들로 입혀주세요. 무기는 한쪽에 페이지작 룬워드 집행자를 무조건 착용해주세요. 타격 시 높은 확률로 노아저주를 거는데 노아저주는 몹의 공속과 이속을 오십 퍼센트 감소시키고 물리저항도 오십 퍼센트 감소시켜 물리내성을 대부분 지우거나 높은 데미지를 줄 수 있습니다. 비록 도발로 노아저주를 지우긴 하지만 몹들이 많다면 노아저주가 많이 남아있어서 정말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나머지 한 개는 페이지작 룬워드 초승달인데 미시컬 소드 같은 다른 칼에 만들면 데미지는 좋으나 다른 캐릭들이 쓰기 어려울 수 있어서 페이지작으로 했습니다. 아니면 푸른 서슬, 일명 신라세 둘 중 하나를 사용하시는데 확실히 데미지는 신라세가 훨씬 좋았습니다. 근데 초승달의 전자기장이 꽤 쏠쏠해서 두 무기 중 하나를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정말 극단적으로 페이지작 룬워드 강함을 그냥 양쪽으로 끼고 길리엄 뚜껑까지 껴서 강타 확률을 엄청나게 올려놓으면 파괴력을 높여줄 수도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하면 안정성이 너무 떨어져 용병이 잘 죽는다는 단점이 있죠. 이 정도 아이템 세팅이 액트 오 용병의 가성비 아이템 세팅이라 볼 수 있겠고요. 성능적으로 봤을 때 가장 괜찮다고 평가받는 무기는 룬워드 죽음, 마지막 소망, 슬픔 정도이며 정말 의외로 유니크 아이템 중 머리 분쇄기라는 칼이 엄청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 이 칼을 룸룬, 풀룬, 최상급 에메랄드를 넣고 돌려서 업그레이드를 시킨 상태로 용병에게 주면 테스트 서버에서 경험했던 액트 오 용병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거기다 만약 이 무기가 무형이다? 진짜 그냥 몹들을 다 썰고 다니는 바바 용병을 볼 수가 있어요. 다만 이 무기는 공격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소켓을 뚫어 샤이작을 하거나 공격 속도를 높여주는 뚜껑 갑옷을 착용하거나 팔라딘이 광신오라를 통해 공격 속도를 보충해주는 게 중요해 보입니다. 이렇게 강력한 이유가 치명적 공격 때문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유니크 무기인 얼음 강철룬을 업그레이드를 하고 무형으로도 업그레이드를 해서 써봤는데요. 음, 일단 무형이 아닌 건 너무 별로였고 무형은 그래도 몇몇 맵에서는 뭐 나쁘지 않은 성능을 보여줘서 혹시나 무형으로 얼음 강철룬을 먹고 룬이 남았다면 한 번쯤은 플레이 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광신오라가 있고 없고가 차이가 커서 팔라딘이 쓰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액트 오 용병은 누가 언제 쓰는 게 좋을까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음... 사실 액트 오 용병을 꼭 쓰면 좋다라기보다는 특정 상황에서 대체제 느낌으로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먼저 물리 데미지를 주는 캐릭을 플레이하는데 물리내성몹 때문에 힘들다, 근데 사신의 종소리가 없어서 노화를 못 걸고 아트마 목걸이가 없어서 피해 증폭도 못 건다 하면 집행자를 준 액트 오 용병도 하나의 수단이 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액트 이 용병의 위세나 축복받은 조준 오라를 포기해야 하지만 물리내성을 지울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탱킹력이 좋다는 점을 보고 쓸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어디까지나 선택지가 늘어난 거지 사신의 종소리가 생기면은 액트 이 용병이 훨씬 납니다. 그 외에는 준영이의 오라, 그리고 루너드 통찰의 만화 회복이 필요 없는 캐릭이라면 그냥 뭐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 그냥 루너드 순종 만들어서 준영이를 주는 게 훨씬 더 강력합니다. 연구가 더 되면 좋은 곳이 있겠지만 아직까지는 주력으로 쓰기에는 많이 아쉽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도 특정 아이템들이 준비된다면 재미를 위해서 충분히 쓸 수는 있는 용병이니까 심심할 때 한 번쯤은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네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바.